Shake it. Don't break it. Shake it.
이번엔 더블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를 두 번을 할 거예요. 말 그대로 더블 스쿼트. 처음에는 자, 스쿼트를 하고 이번에는 엉덩이 뒤로 쭉 보낼게요. Bent over 자세를 하고 다시 앉았다가 스쿼트를 했다가 일어날게요. 일어나면서 호흡 후. 이 동작은 동작 안에 운동 안에 동작이 많기 때문에 호흡을 두 번에 해줄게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스쿼트 하고 자, 일어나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호흡 후. 다시 스쿼트 했다가 일어나면서 후. 자, 연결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스쿼트 후, bent over, 스쿼트 후, 스쿼트 bent over, 다시 스쿼트 후, 스쿼트 후, 스쿼트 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Oh yeah.